Renegades. We are
MetaVu.
네, Hello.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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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어떤 서비스인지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희 회사는 산업용 메타버스 플랫폼을 제조하고 있는 메타버스 전문 개발 기업이에요.
어, 산업용이라면 어떤 산업에 쓰이는 건가요?
네. 아, 저희 산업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뭐 제조 공 어, 제조 공정을 다루고 있거나 조립 공정 다루는 그런 제조 산업부터 아니면 국방, 에너지, 그리고 저희 의료나 교육 쪽으로도 이- 저희 솔루션 납품하고 있어요.
So metaverse solutions for companies, especially in the production side of things, but there's obviously a wide variety uh, that is included in that. How does it work? Software 만드신 거예요? Hardware 만드시고 어떤
아,
하드웨어.
제공하신 거예요?
저희는 네, 저희 홀로렌즈 투를 이제 기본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네, 저희는 소,
Oh, so you're using the HoloLens?
아, 네네네.
Okay. So they they create the software.
네네. 네.
네.
그래서 저기 뒤에 보시는 게 저희 주력 솔루션인데 저희는 이제 홀로렌즈 투를 사용한 이제 원격 영상통화 플랫폼. 어, 현장에 문제가 생겼는데 담당자가 출장을 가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때 사무실에 앉아서도 내가 현장에 있는 것처럼 현장을 보면서 작업을 지시할 수 있고 저렇게 피디에프를 띄운다든지 이제 이제 채팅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원격으로 원격 협업으로 수리도 가능하고 정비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납품이라든지 교육도 가능한 솔루션을 제작하고 있어요.
아,
So it allows for remote working from the office, where basically the person in charge who's not able to get to the field or wherever they have to be to the uh, actual site, they're able to have a communication, do video, video chat, video 통화, video call.
네, 그 엄- 기능이 엄청 많은 영상 통화라고 생각하시면
사실, 사실 이제 메타버스, 예.
Yes, it's a video call with a lot of different uh, 기능 functions.
예. Function. 그 사실 메타버스라고 설명하셔서 그냥 산업 종사자들은 잘 모르실 수 있는데 결국은 이제 에이알과 브이알 그리고 엠알을 쓰시는 거네요, 결국은.
그렇죠.
예.
에이알이 이제 증강현실이고 브이알이 가상현실인데 엠알은 이제 내가 이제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 예, 혼합현실이니까. 네. 네.
내가 이제 적용한 내가 이제 뭐 클릭을 한다든지 그런 게 모두 실제로 이제 mixed 된 게 혼합현실이라고 해요.
네. 네.
네, 저희 회사에서는 사실 이 모든 걸 통칭해서 확장현실이라는 단어, 엑스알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어요.
그렇죠. 네. 아, 그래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잘 봤습니다.
Go, thank, thank you so much.
네, 감사합니다.
네.